우리 자덕 대토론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덕분들의 대토론의 주제는 과연 이 생바람이 세리 불고 눈발이 날리고 있는 이 추운 겨울날 야외에서 탈 것인가 실내에서 탈 것인가 자전거를 거의 안 탈 것인가 라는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실내파 두 분, 실외파 두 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서울에 살고 있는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변병 환자 대구 사는 3년차 자덕 몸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울 경기도에 살고 있는 김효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 부평에 거주하고 있는 22kg 뺀 자덕 나랭입니다.
정확한 기준을 제가 먼저 잡아드릴게요. 지금부터 1월달 내 동안 0도에서 영하 5도로 기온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집에 로라도 있어요. 동계용품도 다 있어요. 그 상태에서 나는 로라를 탈 것이냐 아니면 나는 그래도 밖에 나가서 탈 것이냐에 대한 각자의 주장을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파 김성민 씨, 겨울 12월 달에 몇 킬로 타셨어요?
지금 1300km 가까이 탔어요.
추운 12월 달에 야 1300km를 왜 올 12월 달에 밖에서 타야 되나요?
원래 자전거는 밖에서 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실내에서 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보면 고정로라 같은 경우는 FTP 형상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기간 동안에 훈련을 하기 위한 목적이지 이게 실외 라이딩을 대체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올해 비중이 한 6분의 1 정도가 아마 실내 라이딩일 거고 나머지는 다 실외 라이딩인데, 실내 라이딩에서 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실외에서 라이딩을 했을 때 어느 타이밍에서 내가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자전거를 타야 되는지가 꾸준히 노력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없어지고 겨울에 한 3개월? 길게는 4개월까지 실내에서만 타게 되면 그냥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자전거 타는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로라는 네 자전거 실력에 도움이 안 된다, 맞습니까?
제 자전거 스킬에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퍼포먼스에는 도움이 되는데 스킬은 도움이 안 된다.
고정로라 같은 경우는 FTP 향상, 그러니까 파워 향상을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거나 아니면 파워는 길러줄 수 있으나 자전거 스킬이 전혀 늘지 않거든요.
거기서 말하는 자전거 스킬이 뭐죠?
자전거 스킬, 예를 들어서 평지에서 주행을 했을 때 어떤 감을 가지고 페달링을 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코너에서 어떻게 진입을 해서 빠져나가야 되는지, 내리막이나 오르막에서 오픈 코스에서 어떻게 댄싱을 해야 되고, 내리막에서는 어떤 코너 안에서 인아웃을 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같은 주행을 했을 때 어떤 타이밍에서 로테를 돌아줘야 되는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거든요.
아, 그럼 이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게 겨울에 안 해도 되잖아요.
날씨 좋을 때 하면은 감이 떨어진다니까요. 근데 요즘 추세가 페달링이에요. 페달링 기술이 지금 많이 늘어야 되는데 실내에서 하게 되면 파워 기르는 것밖에 안 되지 페달링 연습이 안 돼요. 그래서 실내에서 하더라도 제가 추천한 거는 요즘 학원에서 하는 것들 평로라 있잖아요. 평로라 같은 거는 도움이 될 수가 있으나 고정로라 같은 경우는 오로지 꼭 밟아가지고 기르는 힘밖에 없거든요. 그 상태로 밖에서 나가겠다면 페달링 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계속 겨울에 타야 돼요. 그래서.
로라를 타면은 나의 FTP나 체력에 또 플러스는 되나 페달링이나 다른 라이딩의 스킬에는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날씨가 좋을 때 해도 되지만 겨울에도 꾸준히 그렇게 타면은 나의 퍼포먼스 향상이 겨울에 마이너스가 아닌 더 많은 플러스가 될 거다가 맞습니까?
네, 그리고 시즌 중에는 특히 페달링 같은 경우는 같이 사람들하고 타다 보니까 전혀 신경을 안 쓰게 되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만약에 이제 특히 혼자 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특히 대부분이. 왜냐하면 주위에서 같이 타는 사람이 잘 없으니까 특히 혼자 있을 때 야외에서 타게 되면 내 페달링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갑자기 설득력이 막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만 타게 되면 실내에서 타서 예를 들어서 점대를 높일 수 있어요. 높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시즌 on이 되면 시즌 나갔을 때는 좋은데 전혀 자전거 기술이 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실력이 늘었나? 라고 의구심을 갖게 되고 그게 만약에 효과가 드러나려면 가을쯤 돼야지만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즉각적으로.
자, 이제 여기 보는 관점이 여러 개 있을 수 있는데 현재 이제 김성민 씨가 말씀하시는 거는 나의 퍼포먼스 기량의 향상을 위한 거를 지금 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단 뭐 그냥 로라를 가지고 다이어트나 내 기량 향상이 아닌 그냥 뭐 유지만 하겠다는 스마트 로라나 평로라를 이용해서 가능할 것 같긴 하나, 원하는 퍼포먼스의 기량을 늘리는 거에서는 실내보다 실외가 훨씬 좋다. 그거를 쉬지 않고 봄부터 겨울까지 계속 유지를 함으로써 그 퍼센테이지를 더 올릴 수 있다. 야외파 김성민 씨 얘기 일단 먼저 한번 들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실내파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저는 경력도 짧고 마일리지도 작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방송을 보고 있는 건 유튜버 드론라이더의 방송을 많이 보고 유입이 된 사람도 많고, 우리가 제일 그래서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그 도로에서는 뭐 우리 시즌 중에는 뭐 알 수 없는 따릉이, 러너, 뭐 이상한 사람들 말고도 뭐 슬림, 낙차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전제 조건이 0도에서 영하 5도면 사실 빙결된 구분이 없을 수가 없어요.
물론 잘 피하면 되긴 하겠지만, 근데 본인이 파악하지 못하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사고는 내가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일단 이렇게 짧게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스킬이라든지 훈련, 인도어로도 어느 정도는 가능한데, 앞에 말씀하신 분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 못한다 이건 아닌데, 인도어로 어느 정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고 평로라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저한테 또 발언권이 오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실외보단 아닌데 퍼포먼스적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다.
퍼포먼스적으로 봤을 때 사실 본인의 의지 여하라고 볼 수 있거든요. 실내에는. 실외는 어쨌든 멀리 가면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TSS가 쌓여요. 근데 실내는 언제든지 멈추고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의지에 의해서 멈춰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서로에 대한 의견에 대한 나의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면, 실제적으로 라이딩을 하면서 훈련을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안전 문제가 들어가면 당연히 로라가 좋을 것 같다. 근데 두 개를 그냥 비교를 해서 내가 뭐 안전 없고 다 똑같은 조건에서 훈련을 한다면은 평로라랑 고정로라보다는 야외에서 타는 게 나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있어요. 근데 이제 실내 운동이 훈련이 적게 되는 거지 훈련이 안 되는 건 아니다는 얘기를 저는 하고 싶어요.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한번 부상을, 그러니까 낙차를 입어서 부상을 입게 되면 오래 쉴 수가 있죠. 최소 2, 3주. 그럼 그 기간 동안 떨어진 몸을 또 회복하는 데 힘을 써야 되고 시간을 소비해야 되고, 차라리 그런 거를 배제하고 안전하게 타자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몽곰님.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 본질을 봐야 돼요. 자전거가 뭡니까? 이륜차입니다. 이륜차. 이동을 위한 이제 도구라는 것이고요. 그거는 이동을 해야지 그 오로지 그 본연이 가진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전거는 이륜차입니다. 집에 두는 장식품이 아니에요.
오, 이것도 생각도 못했던 얘기네. 아, 예, 예.
로라에 끼우는 거는 뭐와 같냐면 주차장에 세워둔 차 안에서 파킹 모드를 해놓고 공회전으로 엑셀 밟는 거랑 똑같은 행위입니다. 자전거는 움직여야 됩니다. 그 본질에 더 우리 가까이 다가가야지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나. 이제 야외에서 활동함으로써 얻는 우리의 활력 증진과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정서적인 안정의 측면도, 그런 이제 정서적인 환기의 측면도 있는데, 실내에서 타게 되면 뭐 아무리 즈위프트라던가 뭐 마이우시, 루비 등등의 그 3D 화면을 보더라도 야외에서 우리가 직접 바라보는 그 자연의 경관에 비하면 새 발의 피 수준도 안 됩니다. 다들 처음에 자전거 타기 시작하면서 재미를 붙이셨을 때 분명히 야외 경관을 바라보면서 이제 얻는 그런 정서적인 이득도 큰 부분을 차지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내에서 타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차장에서 공회전으로 있는 그냥 차 그 이상 그 이하의 존재도 아닙니다. 그리고 블랙아이스 안전 문제 말씀하셨는데 블랙아이스 안전, 네, 문제 되죠. 그런 날은 하루 이틀 쉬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부상 문제 얘기하셨는데 우리 자동차 사고 난다고 자동차 수리 맡기는 동안 뭐 그게 무서워서 뭐 차 안 몰고 나갈 겁니까? 이게 바로 이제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는 격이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파. 자, 반론 들어가겠습니다. 실내파가 밀리고 있는 거 아시죠? 분위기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 초보거든요. 지금 현재 3년 차인데 마일리지가 많이 안 돼요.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일단 제가 지금 자전거를 타는 이유는 저희가 선수를 할 게 아니잖아요. 취미로 하는데 일단 나가면 추워요. 겨울에 가장 큰 문제. 겨울 동계 장비들이 많이 비싸요. 하계 장비들에 비해서.
동계 장비 비싸다. 이것도 되게 큰 단점이긴 하죠.
제가 아까 처음에 마일리지를 말씀드렸던 게 이번 달에 제가 로라를 샀거든요. 처음으로 한 달에 1000km를 타봤어요. 12월 달에. 일단 집에서 준비해가지고 나가는 시간, 기본적으로 차로 30분 이상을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로라를 실내에서 타면은 집에서 그냥 바로 10분이면은 올라탈 수도 있고 시간적인 절약도 된다고 봅니다.
동계 장비 비싸다는 저도 영상에서 굉장히 말을 했고, 영하 5도의 정도에서 동계 장비를 구축을 해서 타려면은 최소 사야 되는 게 바라크라바, 동계 의류, 바람막이, 슈커버, 뭐 기타 등등 해서 한 100에서 150만원 정도는 생각을 해야 금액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준비 시간 같은 경우도 여름에는 빗과 저지 입고 귀에 이어폰 같은 거 꽂고 헬멧 쓰고 고글 쓰고 나가면 되는데, 동계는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의류를 입는 것도 굉장히 빡빡하고, 그리고 특히 그놈의 슈커버, 망할 놈의 그 슈커버! 굉장한 체력과 정신적인 데미지를 받는다. 요거는 분명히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준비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을 나가야 되는데 그 시간만큼 집에서 10분 만에 올라서 로라를 탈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타게 되더라고요. 실내에서 타게 되니까 매일매일 탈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이건 제 귀차니즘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 부분은 강조하고 싶습니다.
로라의 지금 말했던 부분은 장점일 수 있고 단점일 수 있고, 왜냐면은 그냥 다이어트나 이런 목적으로 할 때는 로라가 엄청 좋을 수도 있어. 근데 나의 퍼포먼스 기량을 올리기 위해서 워크아웃을 하거나 할 때는 실제로 밖에 나가서 여럿이서 같이 타면 내가 힘들어도 이 사람 따라가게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내 역량을 더 많이 올릴 수 있는데, 로라는 진짜 자기 의지가 강한 사람은 그럴 수 있으나 이게 혼자서 워크아웃을 하다 보면은 놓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사교육이나 여러 사람들과 같이 또 로라를 타면 그게 가능하겠으나 혼자 할 때는 그 의지의 문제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장단점이 있다는 얘기.
다이어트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제가 사드 3년 차거든요. 근데 솔직히 야외 라이딩 나가가지고 단 1kg도 빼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올해 한 달 만에 8kg가 빠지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운동량이나 땀 흘림이 로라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에는 로라가 더 좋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거는 이제 의지의 문제긴 하나 다이어트는 로라가 더 좋을 수도 있죠. 야외파 중에 김성민 씨 아까 반론 해주십시오.
안전 부분에 대한 건데, 아까 말씀 주신 거는 안전이 아니라 그냥 안전을 회피하는 거거든요. 그냥 다치지 않겠다는 생각이라면 실내에서 타는 게 맞죠. 왜 야외에서 꾸준히 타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꾸준히 탄다는 게 매일 탄다는 게 아니라 겨울에도 이 감각을 잃지 않고 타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집에서 나왔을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좁은 골목을 나와서 자도까지 가고 다시 자도에서 또 빠져나와서 어떻게 카페를 가고 모르는 길을 가고 또 아는 길도 가고 다시 돌아오고, 이럴 때 다양하게 그 길에서 어떤 변수를 다 마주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 상황을 미리 예측을 해본다든가 미리 경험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친다는 게 아니라, 아, 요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겠다. 요즘 날씨가 이 정도니까 저쪽에는 얼음이 얼어 있겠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게 꼭 겨울이 아니더라도 이럴 타이밍에는 누군가가 튀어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탈 수가 있어요. 보통 시즌 온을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 많이 다치는데, 특히 3월, 4월, 그다음에 장마가 끝나는 8월, 9월, 10월 달에 제일 많이 다쳐요, 사람들이. 그 이유가 날씨가 추울 때 실내에서 타다가 밖에 나오게 되면 확실히 FTP나 아니면은 그 와트적인 것들은 확실히 이 로라에서 도움이 되다 보니까 좀 힘이 넘치거든요, 보통. 그 상태에서 야외 탔을 때 많이 다치게 돼요, 처음에. 왜냐하면 이 길에 대한 감각도 다시 무뎌지고 돌발 상황에 대해서도 전혀 대처를 안 해봤기 때문에 사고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 더 안전하게 타려면 어느 정도 동안은 꾸준히 밖에서 타야 된다. 다만 그게 겨울이니까 추워서 안 탄다 라는 개념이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여름이든 겨울이든 꾸준히 타면서 이 도로에 대한 것도 파악을 좀 하고, 그래도 보통 자동차 운전하면 예측 운전도 하고 방어 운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감각을 늘 가져야 돼요. 저는 그렇게 꼭 필요하다. 특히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하다.
김성민 씨가 얘기하는 게 엄청 추울 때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우리가 말했던 0도에서 영하 5도 위로 에서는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영하 10도다 이러면은 김성민 씨도 안 탈 거 아니야, 밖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죠?
저도 영하 10도는 안 탑니다.
우리 실내파 여기에 대한 반론 있습니까?
변수에 대응하는 감각 연습을 하실 수 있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여름에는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따릉이거든요. 근데 겨울에 더 블랙아이스 등등 해가지고 이거 안 녹아있는 눈이나 도로 안 좋은 도로 사정 해가지고 더 위험 변수가 더 크지 않을까요?
생각하기 나름일 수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이제 영하가 너무 많이 떨어지면 이제 길이 어니까, 그리고 눈이 온 이후나 이럴 때는 진짜 위험하니까 아예 안 나가는 거고, 지금 이제 야외파가 얘기하는 거는 어느 정도 블랙아이스가 없고 그럴 때는 나가자 뭐 이렇게로 들리는데, 실제로 겨울에 타는 게 더 위험할지 사람이 많은 봄 가을에 타는 게 더 위험할지는 각각의 사람들이 느끼는 것마다 좀 다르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영하로 떨어지면 저는 안 타요. 왜냐면 이제 어디서 얼음이 있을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저는 있기 때문에. 이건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보십시오.
안전을 회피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안전이라는 거는 일단 단어 자체가 말 그대로 안전이고, 안전과 회피는 같이 붙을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위험 상황을 피하는 것 자체가 안전인데, 겨울철에 아무래도 한강공원에 그쵸, 따릉이 이런 거 많지 않을 수 있겠죠. 예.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래에 의한 슬립 낙차, 그리고 초보 입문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전거를 다루는 스킬이 부족한데 그 상황에서 블랙아이스를 만났을 때 대처를 한다? 물론 동호회분들이 알려줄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낙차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런 상황을 회피하고 좀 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겨울 농사, 그러니까 훈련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실내 라이딩이고, 그리고 아까 문곰님이 말씀하신 차를 타다가 사고가 나면은 다음에 그걸 안 탈 겁니까? 그게 아닙니다. 자동차는 손으로 운전하고 자전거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부상은 어디서 올지 모릅니다. 특히 인대가 약하신 분들, 겨울에 영하권에서 타게 되면 인대가 무리가 좀 많이 갈 수도 있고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냥 따뜻한 실내에서 간단하게 운동하시고 간단하게 내려오고 하루를 준비하는 것도 저는 되게 좋다고 보는데, 일단 가장 큰 포커스는 안전이죠. 블랙아이스 이거 어디 생길지 모릅니다. 진짜 예측은 할 수 있죠. 자주 오가는 길은. 하지만 우리가 라이딩이라 하면은 말씀하신 대로 더 멀리 나가서 대자연을 느끼고 겨울바람 느끼고 시원한 폐로 들이쉬고 할 수 있는데, 그것도 다 멀리 갔을 때 모르는 상황을 마주치면 대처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여러분, 블랙 아이스가 이 어디에 있냐도 중요한데 블랙 아이스에서 여러분들 직진할 때는 잘 안 넘어져요. 코너를 돌거나 몸을 눕히거나 핸들바를 돌릴 때 대부분 넘어지지 직진으로 갈 때는 잘 안 넘어지거든요. 우리 마지막 몽곰님 혹시 여기 반론이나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이제 마지막 투표해 보겠습니다.
계속 이제 블랙아이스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제 방금 드론라이더님께서 말씀하셨던 거 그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강변을 2km를 타서 왕복으로 15번 타면 30km지 않습니까? 집 근처에 딱 강변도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햇빛이 잘 되기 때문에 0도에서 영하 5도 사이의 날씨가 지속이 된다면 눈이 오고 나서 바로 직후가 아니라면 대부분 다 낮 시간에 녹습니다. 햇빛 때문에. 약간 영하라 하더라도. 그래서 그 구간이 2km만 되더라도 그 구간을 왕복 15번에서 30km 타는, 차라리 밖에서 30km 타는 게 낫지. 저는 즈위프트 30km 타는 거는 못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거는 야외에서 타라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야외에서 타는 게 더 재밌기 때문에 2km 구간을 왕복 15번 해도 실내에서 즈위프트 타는 것보다는 무조건 재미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동계 장비 비싼 거 저거에 대해서 이제 뭐 또 반론도 하고 싶은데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자동차를 탄다면 윈터 타이어 교체하는 거 비용 더 들어가죠? 기존에 내가 멀쩡하게 타이어 쓰던 거 있는데 겨울용 타이어 구매하지 않습니까? 그거 우리가 돈 아까워서 윈터 타이어로 안 바꾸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 산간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바꿉니다. 왜? 타야 되니까. 자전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야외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야외에서 타는 목적으로 동계 장비 좀 지출하는 거 어떻습니까? 우리 자전거가 훨씬 비싼데요. 그래서 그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는 지출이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영하 5도 이상의 겨울이다 라면은 야외에서 자전거를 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일단은 저도 조금 공감이 가는 부분은 로라보다 야외에서 타는 게 훨씬 재밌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로라만 타면은 야외에서 내가 익힐 수 있는 스킬이나 감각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고, 그 외에 불편한 점들은 있지만 야외에서 내가 타면서 제일 중요한 안전에 대해서는 안전한 구간을 찾아서 탄다면은 어느 정도 케어가 될 수 있고, 그 외에 불편한 것들은 내가 밖에서 느낄 수 있는 만족감 때문에 그 정도는 감수할 수 있다. 그러므로 로라 실내에서 타는 것보다 날씨가 괜찮고 탈 여건이 된다면 야외에서 타는 것을 적극 추천한다라고 야외파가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자, 실내파는 가장 큰 건 그겁니다. 안전. 겨울에 어디서 음지에서 블랙아이스가 있을 수 있고, 특히 윗지방 같은 경우에는 항상 거의 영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내가 낙차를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가 가장 큰 팩트고, 그리고 이제 동계 장비 비싸고 동계 라이딩 하기 위해서는 준비하는 시간과 노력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로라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매일 탈 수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내 퍼포먼스 올리기 위한 훈련도 예전에 비해서는 고정 로라의 찌프트나 루비 같은 프로그램 워크아웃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훨씬 좋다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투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자, 최종 발언하고 싶으신 분 있으십니까? 짧게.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자전거는 이륜차입니다, 여러분들. 이상입니다.
네, 이륜차 맞습니다. 맞고요. 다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뭐 초기화를 방지한다고 그다음에 막 남들 내가 올해는 이기지 못한 사람을 이겨보겠다고 막 이렇게 억지로 노력할 필요 없이 <laughs> 시즌 on 되면 다시 타면 됩니다.
저기요, 상임 씨 야외파에서 겁나 1시간 동안 자기 의견 얘기해놓고 마지막을 엄청 훈훈하게 끝내려고 하는 게 엄청 티나는데?
예?
배신감 느껴집니다.
맞아요.
나 누굴 위해서 싸웠단 말인가?
지 혼자 살겠다고 지금. 지 혼자 살겠다고 지금.
아, 저도 로라 타요. 아, 저도 로라 타고 싶은데.
설문조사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야외 라이딩이 55%로 실내 로라보다는 더 많은 값이 나오긴 했으나 실제적으로 결과는 거의 반반입니다. 반반. 나는 춥더라도 야외 나가서 타겠다 하시는 분, 그리고 나는 그냥 안전이나 여러가지 생각해서 실내에서 타겠다 하시는 분, 반반 정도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지 여러분들 집에서 치킨 반반 시키셔가지고 맥주 먹으면서 아래쪽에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재밌는 토론으로 자덕 대토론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재밌네.